여기 혼자 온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나 말고는 다 커플이랑 가족이야. 외로워 보여? 아, 근데 막상 혼자 나오니까 조금 외롭긴 하네. 여기 앞에는 지금 어떤지 알아? 앞에 지금 무수히 많은 사람들과 자전거가 지나가고 있어요. 아, 시원하다. 그래도 나름 여기 강 옆에 와서 그런가? 엄청 더운데 여기는 약간 그래도 시원해요. 내 앞니? 제 앞니가 왜요? 틴트가 묻었다고요? 어두워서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진짜로. 아, 이건가? 아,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이건가? 롯데타워요? 저도 못 가봤는데요. 저도 안 가봐서 구경 못 시켜주는데 여기서 롯데타워 같은 거 안 보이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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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에, 왜, 뒤에 왜요? 뒤에 뭐가요? 내 뒤에 뭐가요? 롯데타워가 뒤에 있다고요? 뒤에 사람 나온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뒤에, 아. 헐. 아, 뒤에 있으니까 못 봤지, 당연히. 여기 이런 거 써있겠다. BJ 주보리 다녀 앉았던 곳. 이런 거 써서 나중에 애들이 와서 여기서 이제 사진도 찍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관광명소. 얘들아, 나 이상해? 진짜 사람들이 쳐다본다고? 미친 애 같긴 할 거야. 근데 야방하면 원래 사람들이 엄청 쳐다봐. 왜냐면 좀 솔직히 미친 애 같잖아. 근데 여러분, 저 배고픈데요. 편의점 가서 뭐 먹을까요? 님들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지금 라면 끓이러 왔거든요. 님들을 어디다 넣을 거냐면 여기 왔고 님들을 여기에 넣을 거예요. 오케이? 기다리세요. 아니, 어떻게 만드는 거야?
네, 손님 도와드릴게요. 직원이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라면 비주얼! 저 빨리 먹어볼게요. 배고픈데 끓었어요. 아, 김치 살까 하다가 안 샀어. 끓었는데 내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맛있어. 아, 너무 배고팠어.
아, 근데 핫바 짜! 나 핫바 그만 먹을래. 핫바 짜! 핫바 짜! 다 먹지 않았어. 남겼어. 다 먹고서는 덜 먹은 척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콜라 좀 먹어달라고요? 하? 나도 콜라 먹고 싶어, 지금. 꿀꿀꿀꿀 먹어줄게. 아우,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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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아, 배부르다. 날개 식사 다 했어. 안녕. 빠이빠이.